안녕하세요, 성재형입니다. 예, 오늘 저녁 때 이제 경운기 수리를 예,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엔진 오일은 빼놨고요. 예, 엔진 오일 빼놨고 미션 오일, 예, 미션 오일도 이제 빼고 있습니다. 음, 반대쪽 앞 차축 실이 이제 손상이 돼가지고 오일이 새거든요. 뭐 많이 새는 건 아닌데 그냥 수리하려고 했어요. 뭐 실 사놓은 것도 몇 개 있어요. 아, 이제 엔진 오일 갈고, 예, 이제 요 라제다, 예, 라제다 안에 그 갈고 이제 해야 됩니다. 예, 타이어도 <clears throat> 타이어도 뭐 중고로 갈든지 아니면 뭐 신품으로 갈든지, 예, 갈아야 되고, 예, 중고 경운기를, 예, 당근 같은 데서, 예, 사잖아요. 예, 얼마가 들어갈까요? 예, 중고 경운기를, 예, 당근에서 뭐 보통 요런 거 한, 한 팔십에서 백만 원 사이에 당근에서 많이 나옵니다. 대부분 이제 뭐 올해 이제 무가 자빠진 경운기들은 이제 열어보면, 어, 부동액이 없어요. 부동액이 없고, 뭐 배꼽이 신찮던가 라제타가 뭐 신찮던가 헤드가 신찮아서 이제 오일이 이제 물이 엔진으로 들어가고 뭐 부동액이. 근데 대부분이 배꼽 아니면 라제타 문제예요. 예. 그러면 이제 라제타가 십만 원이 넘거든요. 십만 원. 뭐 타이어 양쪽으로 갈면 그것도 한, 한, 한 십, 한 몇만 원 들어가겠죠. 직접 한다고 했을 때. 그러면 그렇게 엔진오일 갈고 미션오일 갈고 뭐 이래저래 수리를 하면, 예, 기본 아무리 못해도 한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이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제 경운기가 이제 있으면 이제 수리해가지고 파는 것보다, 예, 저 그냥 당근이나 이런데 조금 싼 거 같이 팔십에서 백만 원에 팔거든요. 예. 근데 그런 걸 사면 이제 내가 수리를 한다 손치도 한 삼십만 원 정도, 예, 들어간다 봐요. 막 백만 원 주고 샀다 하면 이거는 백삼십만 원짜리가 되는 거죠. 예. 예. 백삼십만 원짜리 경운기가 되는 겁니다. 이제 뭐 아무것도 기계에 대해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이런 걸 사뿌리면 이게 아무래도 공, 공임이 한 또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 들어갈 거예요. 예, 그러면 한 백오십만 원짜리 경운기가 될 겁니다. 어, 그래, 그러니까 저는 항상 얘기를 하는데, 뭐 이런 농기계를 사실 때는 개인 간 거래도, 예, 괜찮습니다. 뭐 직접 수리를 하시고, 예, 내가 경운기 뭐 정도는 엔진까지 뜯어가지고 수리할 정도가 된다. 예, 그러면 뭐 당근에서 뭐 팔십, 칠십, 백만 원 요런 거 사가지고, 예, 부속값만 들여서 내 걸 만드는 것도, 예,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지금 이제 요거를, 음, 제가 수리해 가지고 한번 뭐 좀 며칠 써먹어 보고, 예, 이제 이상이 없다 생각하면 이제 요거를 분양을 할 생각이거든요. 그러면 저는 이거 팔십에 떠와서, 어, 타이어 양쪽 뭐 새거로 갈든 중고로 갈든 뭐 새거로 갈, 갈 생각이에요. 새거로 갈고, 예. 타이어는 내가 갈면 되니까 타이어 갈고 압축실 수리하고 엔진오일, 예, 엔진오일 미션오일 갈고 라지에타 갈아가 부동액 넣고, 예, 요렇게 할 거거든요. 그러면 단가가 벌써 원가만 백삼십이에요. 백이십, 어, 한 뭐, 한, 아니다, 팔십에서 라지에다 이래. 내가 수학을 잘 못해가지고, 예, 셈이 좀 느려요. 아마 못해도 한 뭐, 뭐 부속값만 뭐 타이어하고 해도 한 백, 백만 원이 넘어가야 하다. 아무튼, 예, 백만 원 넘어가요. 그래. 그러니까 이 수리가 된 걸 사면, 예, 괜찮은데, 예. 근데 대부분이 이제 경운기나 이런 거 사면 뭐 이게 대리점에서 사는 거는 기본적으로 정비를 해서 나오는데, 농기계 센터나 이게 낙가마상이라고 뭐 그냥 수집상 있어. 수집상. 동네에 그런 뭐 경운기 수집하고 농기계 수집하는 분들은 이 오일조차 안 갈아요. 오일조차 안 갈고 그냥 요대로 해가지고 그냥 팔거나 아니면 도색을 해가지고 팔거나, 예, 그런 두 가지 방, 방법이 있거든요. 예. 오일 요거 한 뭐 한 뭐 삼 리터, 뭐 뒤에 한 뭐 한 구 리터, 한 십 리터 들어가나? 예, 저래 하면 오일값만 해도 한 돈 십만 원 먹거든요. 예. 십만 원까지, 예, 십만 원 가까이, 십만 원 가까이 먹는다. 예. 그러면 그 오일, 오일을 갈아가지고, 예, 갈아가지고 갈았는지 안 갈았는지 모르거든요. 안 갈아도 보충만 해놓고 해도 그 소비자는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채 이제 비용을 아예 안 들이려고, 예, 비용을 아예 안 들이려고 오일을, 예, 안 갈고, 예, 안 갈고 팔게 됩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뭐 기계는 제 기계 다 썩음썩음해 보이도, 예, 오일 관리 하나는 저는 좀 미친놈처럼 해요. 아, 저거 낭비다 이럴 정도로. 예, 차도 뭐 한 뭐 두세 달 타면, 예, 오일 한 번씩 갈고, 뭐 폐유시설하고 그런 거 다 있으니까, 예, 하는데 대부분이 비용 때문에, 예, 마진을 많이 남기려고 안 해요. 예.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유, 자꾸 뭐 저한테 경운기를 뭐 달라고, 예, 팔아 달라고, 어? 그러니까 저 팔으라고, 팔으라고 자꾸 연락이 오고, 뭐 일하다가도 전화 받고, 뭐, 예. 경운기는 한 대밖에 없어요 지금요. 제 타고 노는 경운기나 뭐 로타리 걸어 놓은 경운기 빼고는 이제 요게 이제 뭐 판매를, 판매가 가능 한 대밖에 없어요. 예. 제가 드리도, 예, 한 분한테밖에 못 드립니다. 한 분한테밖에 못 드리는 경운기를, 예, 여러분한테 못 드리죠. 예. 이건 일단은 정확한 금액은, 예, 저는, 예, 들어간 금액만, 예, 청구하는데, 예, 들어간 금액에다가 뭐 밥값 한 몇만 원 청구할까? 예, 예, 뭐 들어간 금액만 청구하는데, 예, 얼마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. 일단 뭐 뜯어봐야 되고 다이아도 뭐 주문해가지고 갈아봐야 하니까. 예. 하여튼간 근데 이제 이 대부분의 중고 농기계들은, 예, 오일 갈이를 안 합니다. 예, 이게 또 비용이라 가지고. 아, 오늘 뭐 하, 요즘 <laughs> 날이 이제 봄이 되고 이래 하니까 아우 막 일도 하기 싫고 귀찮고, 넷플릭스에 야인시대나, 예, 요새 야인시대 보거든요. 예, 야인시대 보느라고, 예, 지팡이가 뭐 썩는지 뭐 삽자루가 썩는지도 모르겠어요. 예. <laughs> 그 야인시대 보느라고, 예, 김두한이 보느라고 지금, 예, 수리도 많이 밀렸고 유튜브에도 좀 많이 게으르고, 예, 예, 그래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 뭐 근황은 그냥 뭐 엔진오일 갈고, 예, 미션오일 제가 차축 그거 실 갈라고, 예, 차축 오일 빼고, 예, 오늘 요것만 하려 그래요. 예, 그냥 경운기 몽짐에 뭐 이런저런 그냥 얘기도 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자, 작업등을 한 개 샀는데요. 작업등. 예, 이거, 이거 그냥 이거 바퀴다 배터리, 배터리 연결하는 건데, 어, 이게 희한해요. 그냥 아무 때나 그냥 아무 때나 놓고 이래 봐도 되고 놓고. 예. 전에는 손에 들고 하는 작업등을 썼는데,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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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이런 작업등, 예, 희한하네요. 예. 그냥 오늘 한번, 예, 오일 간다고, 예, 한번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냥 뭐 사는 거, 사는 거 찍는 거죠 뭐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